한때 화려했던 중국의 도시가 하루아침에 유령 도시가 되었습니다. 15년간 수천 명을 고용했던 삼성 반도체 공장이 하루아침에 철수했기 때문입니다. 중국 언론은 배신이라며 거센 비난을 쏟아냈고 삼성 제품 불매운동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진실이 있습니다. 과연 15년 파트너를 떠나게 만든 중국의 진짜 모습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도시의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삼성 관리자가 겪은 한 도시의 성장과 몰락, 그리고 그 안에 담겨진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후이저우 삼성공장에서 15년간 근무했던 관리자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께 제가 직접 겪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그날 회의실에는 무겁고 차가운 공기만 흘렀습니다. 평소 같으면 웃음소리와 잡담으로 가득했을 텐데 그날만은 달랐어요. 상하이 본사에서 내려온 임원이 단상에 올라섰을 때 저희는 이미 무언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꼈습니다. 생산 종료는 이달 말입니다. 짧고 간결한 발표였어요. 그 순간 6,000명이 넘던 직원들의 머릿속에서는 각자의 계산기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퇴직금은 얼마나 받을까? 다음 직장은 어디서 구할까? 아이들 학비는 어떻게 할까? 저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회의실 뒤쪽에 앉아있던 김 과장이 작은 소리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분은 25살에 이곳에 입사해서 벌써 20년째 근무하고 계셨거든요. 저보다 5살 많은 분이었는데 그분의 한숨소리가 유독 크게 들렸어요. 임원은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글로벌 전략 재편, 비용 최적화, 새로운 시장 진출. 모두 예상했던 말들이었어요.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그런 거창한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공장 하나를 접는 게 아니라 이 도시의 심장을 멈추는 일이라는 걸 직감했거든요. 제가 앉은 자리에서 창밖을 내다보니 공장 주변의 식당들과 상점들이 보였어요. 점심시간이 되면 항상 북적였던 그곳들이 이제는 모두 문을 닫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장 앞 노점에서 호떡을 파시던 할머니, 저희 직원들을 위해 새벽 6시부터 문을 여시던 분식집 사장님. 그분들 얼굴이 하나하나 떠올랐어요. 회의실 안의 공기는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누군가 작은 소리로 기침을 했고 의자 끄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어요. 평소 활발하게 질문하던 부장님들도 모두 입을 다물고 있었습니다. 제 옆에 앉아있던 이 차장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관리자님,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도 답을 모르겠더라고요. 15년 동안 이 회사에서 살아왔는데 갑자기 모든 게 끝난다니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가서 아내에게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내는 예상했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최근 몇 달간 제 표정이 어두워졌다는 걸 눈치챘던 거죠. 하지만 막상 현실이 되니 둘 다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후이저우라는 이 도시에서 삼성은 단순한 회사가 아니었어요. 경제의 중심축이자 수많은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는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그 버팀목이 사라진다는 것. 저희에게는 세상이 무너지는 일이었거든요. 회의가 끝난 지 사흘째 되던 날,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인터넷 뉴스를 확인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삼성 철수 소식이 각종 매체에 대서특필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기사를 읽을수록 답답함이 커졌습니다. 한국의 주요 신문들은 글로벌 전략 전환이라고 표현했어요. 마치 계획된 수순인 것처럼 말이죠. 반도체 시장의 변화, 생산 효율성 개선, 새로운 거점 확보, 모두 그럴듯한 이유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저희가 현장에서 겪었던 부당한 대우들은 제대로 알려지지 않더라고요. 중국 언론의 반응은 더욱 일방적이었습니다. 환구시보 같은 관영 매체들은 삼성의 일방적 조치라며 강한 유감을 표명했어요. 삼성을 배신한 기업으로 몰아가면서 중국에 대한 의리를 저버렸다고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왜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성찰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어요. 실상은 전혀 달랐습니다. 저는 15년 동안 이곳에서 일하면서 중국 당국의 부당한 대우가 점점 심해지는 걸 지켜봤거든요. 처음에는 외국 투자 기업에 대한 우대 정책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각종 규제와 간섭이 늘어났습니다. 가장 심각했던 건 지속적인 행정 간섭이었어요. 생산 계획을 세우고 원자재를 주문해도 갑작스러운 환경 규제나 안전 점검이라는 명목으로 공장 가동이 중단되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사전 통보도 없이 말이죠. 이로 인한 손실은 고스란히 저희가 감당해야 했어요. 특히 최근 3, 4년 사이에는 기술 이전 요구가 노골적으로 강해졌습니다. 처음에는 현지 기업과의 협력이라는 명목이었지만 점점 더 핵심 기술을 넘겨달라고 압박했어요. 반도체 제조 공정의 핵심 노하우까지 요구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이건 명백히 기술 탈취였죠. 보안 규제도 말이 안 되는 수준이었어요. 한국 본사와의 화상회의조차 감시당하는 느낌이었고 중요한 기술 문서들은 외부 반출이 금지됐습니다. 심지어 한국인 임직원들의 출입국도 예고 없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저는 회사 내부 회의에 참석하면서 이런 부당한 대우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한국 본사에서는 더 이상 정상적인 사업 운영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했어요. 매번 예측할 수 없는 정책 변경과 자의적 규제 때문에 장기적인 계획을 세울 수가 없었거든요. 중국 당국은 삼성이 중국의 발전에 기여하지 않는다고 비난했지만 사실은 정반대였어요. 15년 동안 저희는 수만 명의 일자리를 창출했고 현지 협력업체들과 상생해왔습니다. 세금도 성실히 납부했고 지역사회 발전에도 기여했어요. 하지만 중국 정부는 이런 기여는 무시하고 오직 기술만 가져가려 했습니다. 공정한 사업 파트너가 아니라 기술을 빼앗으려는 상대로 저희를 대했던 거죠. 이런 상황에서 어떤 기업이 정상적으로 사업을 계속할 수 있겠습니까? 언론에서는 경제적 논리로만 설명하려 했지만 실제로는 신뢰의 완전한 붕괴였어요. 상호 존중과 공정한 경쟁이 보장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아무리 좋은 조건을 제시해도 의미가 없더라고요. 공장에서 일하는 동료들도 이런 언론 보도를 보며 답답해했어요. 김 과장은 우리가 당한 부당한 대우는 보도되지 않고 마치 우리가 배신한 것처럼 나오니 억울하다며 분개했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저희는 피해자였는데 오히려 가해자로 몰리고 있었거든요. 철수 발표 후 일주일이 지나자 온라인상에서는 완전한 여론전이 벌어졌습니다. 중국의 주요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웨이보에는 삼성 관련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어요. 하지만 그 내용들을 보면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삼성이 중국을 버렸다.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 용 건드리면 화상 입는다 같은 댓글들이 수만 개씩 달렸어요. 어떤 누리꾼은 15년 동안 중국에서 돈 벌어놓고 이제 와서 배신하느냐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마치 저희가 중국의 호의를 악용한 배은망덕한 기업이라는 식으로 몰아가더라고요. 더 황당한 건 보이콧 운동까지 시작됐다는 겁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삼성 제품 구매 거부 캠페인이 벌어졌고 일부 소비자들은 자신이 쓰던 삼성 스마트폰을 부수는 영상까지 올렸어요. 감정이 이성을 완전히 압도한 상황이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들도 이런 분위기에 편승했어요. 환구시보는 사설에서 신뢰의 붕괴라는 제목으로 삼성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15년간 중국 정부가 제공한 각종 혜택과 지원을 언급하면서 삼성이 이를 배신했다고 주장했어요. 하지만 정작 자신들이 저희에게 어떤 부당한 대우를 했는지는 전혀 언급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이런 기사들을 읽으면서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15년 동안 저희가 중국에 기여한 바가 얼마나 큰데요. 6,000명이 넘는 직원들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했고 수백 개의 협력업체와 상생관계를 맺어왔어요. 매년 수십억 위안의 세금을 납부했고 지역 경제 발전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여는 모두 묻혀버리고 오직 철수 결정만 부각됐어요. 마치 저희가 처음부터 중국을 이용만 하려던 나쁜 기업인 것처럼 묘사됐습니다. 왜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됐는지, 중국 당국이 저희에게 어떤 압박을 가했는지는 전혀 다뤄지지 않았어요. 공장 내부 분위기도 점점 험악해졌어요. 일부 중국인 직원들은 한국인 관리자들을 원망하는 눈빛으로 바라봤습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버린 거 아니냐는 식의 말들이 오가기 시작했어요. 15년 동안 함께 일해온 동료들 사이에 금이 가기 시작한 겁니다. 저는 이런 상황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저희는 떠나고 싶어서 떠나는 게 아니었거든요. 중국 당국의 부당한 압박과 자의적인 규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진실은 전혀 알려지지 않고 오직 배신이라는 프레임만 씌워졌어요. 특히 기술 이전 요구를 거부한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중국 당국은 이를 협력 거부로 해석했지만 저희 입장에서는 생존의 문제였어요. 핵심 기술을 모두 넘겨주면 삼성의 경쟁력은 사라질 테니까요. 하지만 이런 사정은 아무도 이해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회사 식당에서 점심을 먹으면서 동료들과 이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 부장은 우리가 정말 잘못한 게 맞나요? 라고 물었어요. 저는 단호하게 아니다라고 답했습니다. 저희는 정당한 사업을 위해 정당한 요구를 했을 뿐이에요. 잘못한 건 우리를 부당하게 대우한 쪽이었습니다. 철수 발표 후 한 달이 지나면서 후이저우 전체가 거대한 지진을 맞은 것 같았습니다. 삼성 공장의 파급 효과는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컸어요. 단순히 6천 명의 직원만 영향받는 게 아니었습니다. 가장 먼저 무너진 건 협력업체들이었어요. 삼성의 부품을 납품하던 중소기업만 200개가 넘었는데 이들 대부분이 매출의 80% 이상을 삼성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철수 발표와 함께 주문이 중단되면서 한 달도 안 돼 100여 개 업체가 문을 닫았어요. 포장재를 납품하던 업체의 사장님을 만났을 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12년 동안 삼성과 함께 성장해왔는데 이제 300명 직원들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그 업체뿐만 아니라 하청업체, 운송업체, 청소업체까지 포함하면 연관 실직자만 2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더 심각한 건 지역 경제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공장 주변 상권이 완전히 붕괴됐어요. 6천 명의 직원들이 매일 이용하던 식당, 편의점, 카페, 이발소, 세탁소가 줄줄이 문을 닫았습니다.
점심시간 1시간 동안에만 수만 명이 몰렸던 상권이었는데 하루아침에 고객이 사라진 거죠. 공장에서 5분 거리에 있던 식당가는 아예 유령도시가 됐어요. 30여 개 식당 중 20개가 넘는 곳이 문을 닫았습니다. 남은 곳들도 매출이 90% 이상 떨어져서 언제 문을 닫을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부동산 시장도 급격히 냉각됐습니다. 삼성 직원들이 많이 살던 아파트 단지의 집값이 한 달 만에 30%나 떨어졌어요. 집을 팔려는 사람은 많은데 사려는 사람은 없으니까 거래 자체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전세로 살던 직원들이 떠나면서 임대료도 폭락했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교육시설들의 변화였습니다. 삼성 직원들의 자녀가 다니던 국제학교와 사립학교에서 학생 수가 급격히 줄어들었어요. 한 국제학교는 학생 수가 절반 이하로 떨어지면서 교사들을 대량 해고해야 했습니다. 한국어를 가르치던 학원들은 아예 폐원했어요. 의료시설도 타격을 받았습니다. 삼성 직원들과 가족들이 주로 이용하던 대형 병원에서는 환자 수가 급격히 줄어들었어요. 특히 한국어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던 의료진들이 대거 해고됐습니다. 치과, 안과, 피부과 같은 전문의원들도 매출이 반 이하로 떨어졌어요. 은행들도 어려워졌습니다. 삼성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대출 업무가 크게 줄어들었고 기존 대출자들 중 상당수가 조기 상환을 요구하면서 혼란이 생겼어요. 특히 주택담보대출의 연체율이 급상승했습니다. 택시와 대중교통업계도 직격탄을 맞았어요. 삼성 공장을 오가는 승객들이 하루에 수천 명이었는데 이들이 사라지면서 택시 기사들의 수입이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공장 셔틀버스 운행도 중단되면서 관련 운송업체들이 문을 닫았어요. 제가 살고 있던 아파트 단지에서도 변화를 직접 느꼈습니다. 관리사무소에서는 관리비 납부가 어려워진 세대가 급증했다고 했어요. 이사 나가는 집이 늘어나면서 단지 전체가 을씨년스러워졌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학원가도 초토화됐어요. 영어학원, 수학학원, 태권도장까지 줄줄이 문을 닫았습니다. 삼성 직원들의 자녀가 주 고객층이었는데 이들이 한국으로 돌아가거나 다른 도시로 이주하면서 학원들이 버틸 수 없게 된 거죠. 시장에서 채소를 파시던 할머니와 이야기를 나눴을 때 놀랐습니다. 삼성 사람들이 좋은 고객이었어. 비싼 것도 잘 사고 현금으로 계산했거든. 이제는 매출이 반도 안 돼. 이런 식으로 골목 상권까지 영향을 받고 있었어요. 지방 정부에서는 긴급 대책회의를 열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2만 명이 넘는 실직자와 수천 개의 영향받은 업체들을 단시간에 해결할 방법은 없었어요. 후이저우시 전체 경제가 삼성 하나에 너무 의존했던 구조적 문제가 드러난 겁니다. 공장의 일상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수년간 매일같이 생산량을 압박하던 라인이 하나둘씩 멈춰가기 시작했어요. 오전 8시에 출근해서 가장 먼저 확인하던 건 전날 밤 생산량이었습니다. 목표 대비 몇 퍼센트를 달성했는지, 불량률은 어땠는지 15년 동안 반복해온 일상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생산 라인에서 들리던 기계 소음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오전 7시부터 밤 11시까지 쉬지 않고 돌아가던 컨베이어 벨트가 하나씩 정지했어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뭔가 고장난 게 아닌가 싶어 확인하러 다녔습니다. 물류 창고도 한산해졌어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원자재를 실은 트럭들이 줄을 서서 기다렸던 곳인데 이제는 창고 대부분이 비어있고 간혹 완제품을 출하하는 트럭만 들어올 뿐이었습니다. 철수 발표 후 2달이 지나자 공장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되었습니다. 한국 본사에서 파견됐던 임원들과 핵심 기술진들은 대부분 떠났어요. 베트남 하노이나 인도 첸나이의 새로운 공장으로 발령을 받거나 본사로 복귀했습니다. 그분들에게는 새로운 기회였지만 저희에게는 이별이었어요. 가장 먼저 떠난 건 연구개발팀장이던 박 이사님이었습니다. 12년 동안 후이저우에서 근무하시면서 저희와 가족처럼 지내셨는데 베트남 공장의 기술 책임자로 발령받으셨어요. 작별 인사를 나누면서 미안하다, 같이 갈 수 없어서라고 하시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생산관리를 담당하던 김 부장님도 인도로 떠나셨어요. 그분은 현지 직원들과의 소통을 위해 중국어를 열심히 배우셨던 분이었습니다. 떠나기 전날 저희를 불러서 여러분 덕분에 많이 배웠다. 새로운 곳에서도 여러분과 함께한 경험을 잘 활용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품질관리팀의 이 과장님은 한국 본사로 복귀하셨습니다. 그분의 아이들이 후이저우에서 태어나고 자랐는데 갑자기 한국으로 가야 한다니 적응이 쉽지 않을 것 같았어요. 특히 막내 아들은 중국어가 더 편하다고 하던데 한국 학교 생활이 걱정됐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후이저우에 뿌리를 내린 현지 채용 직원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많지 않았어요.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는 것도 가능했지만 15년 동안 이곳에서 살아온 삶을 포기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저희 집 상황만 봐도 그랬어요. 아이들이 이곳 학교에 다니고 있었고 아내도 현지에서 일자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집도 샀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있었어요. 15년이면 인생의 절반을 이곳에서 보낸 셈인데 쉽게 떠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와 비슷한 처지의 동료들이 10명 정도 있었어요. 모두 현지에서 가정을 꾸리고 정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저희는 퇴직금을 받고 현지에 남아서 새로운 출발을 하기로 결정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15년 동안 삼성이라는 안정적인 회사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불확실한 미래를 마주해야 했거든요. 나이도 40대 중반이 넘어서 새로운 도전을 하기에는 부담스러웠어요. 제가 담당했던 설비 기술자들 중 절반 이상이 실직 상태가 됐습니다. 반도체 제조 설비는 매우 전문적인 분야라서 후이저우 지역에서는 이런 기술을 필요로 하는 곳이 거의 없었어요. 다른 도시로 가야 하는데 가족들을 데리고 이주하기에는 경제적 부담이 컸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제 부서의 최기술자였어요. 그분은 50살이 넘은 베테랑으로 삼성에서 20년 가까이 일하셨습니다. 하지만 나이 때문에 다른 회사에서 취업하기가 어려웠어요. 관리자님, 제가 이 나이에 뭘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답해드릴 말이 없었습니다. 젊은 기술자들은 상대적으로 나았어요. 20대 후반, 30대 초반의 엔지니어들은 다른 지역의 공장으로 이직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급여가 삼성 때보다 낮았고 근무 조건도 좋지 않았어요. 저는 퇴직 후 작은 제조업 컨설팅 회사를 차리기로 했습니다. 15년간 쌓은 경험과 인맥을 활용해서 중소기업들의 생산 관리를 도와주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삼성만큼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받을 수는 없었습니다. 후이저우시 정부에서는 재개발 사업을 통한 도시 재생을 약속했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려웠어요. 삼성이 떠난 자리를 메울 만한 대규모 투자 유치가 쉽지 않았거든요. 게다가 미중 무역 갈등으로 외국 기업들의 중국 투자 자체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북방 지역 우선 개발 정책도 저희에게는 불리하게 작용했어요. 중앙정부의 관심이 베이징, 텐진 같은 북부 지역에 집중되면서 남부 지역인 후이저우는 상대적으로 소외됐습니다. 도시 회생을 위한 예산 지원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래도 저희는 이곳에 남기로 했습니다. 떠나는 사람들을 원망하지는 않았어요. 그분들도 각자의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을 한 것이니까요. 하지만 저희에게는 이곳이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아내와 상의한 결과 당분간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꾸준히 노력해보자고 결론을 내렸어요. 아이들도 아빠, 우리는 이곳이 고향이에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보니 정말 이곳이 저희의 고향이 된 것 같았습니다. 철수 후 석 달이 지나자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가 생겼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고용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지역 공동체가 분열되기 시작한 겁니다. 처음에는 모두가 같은 피해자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 다른 처지에 놓이게 됐거든요. 가장 첨예한 갈등은 퇴직금을 둘러싸고 벌어졌습니다. 정규직으로 일했던 저희는 근속연수에 따라 상당한 퇴직금을 받았어요. 15년 근속인 제 경우에는 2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금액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하청업체나 파견업체 직원들은 거의 받지 못했어요. 어느 날 공장 앞에서 청소를 담당했던 리 아주머니를 만났습니다. 그분이 갑자기 관리자님은 돈 많이 받았죠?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어조에서 원망이 느껴졌어요. 저희는 10년 넘게 일했는데 한 달치 급여도 제대로 못 받았어요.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예전 동료들 사이에서도 어색한 분위기가 흘렀습니다. 정규직이었던 저희는 그래도 퇴직금이라도 받았잖아 라는 시선을 받았고, 비정규직이었던 분들은 우리는 왜 빠졌냐며 억울해했어요. 협력업체들의 반응도 복잡했습니다. 일부는 삼성을 원망했지만 다른 일부는 중국 정부의 정책을 탓했어요. 삼성이 가혹한 기술 이전 요구만 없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포장재 업체 사장님과 다시 만났을 때는 더욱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그분은 삼성 때문에 사업이 망했지만 그래도 12년 동안 함께 성장할 수 있었다. 누구를 원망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방정부의 대응도 혼란스러웠어요. 처음에는 삼성을 강하게 비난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투자 유치를 위해서는 기존 기업들과의 관계도 고려해야 한다며 입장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이미 상처받은 시민들의 마음을 달래기에는 역부족이었어요. 가장 안타까웠던 건 내부 갈등이었습니다. 같은 삼성 직원이었지만 서로 다른 선택을 한 사람들 사이에서 미묘한 감정이 생겼어요. 해외로 발령받은 사람들을 배신자라고 부르는 이들도 있었고, 현지에 남은 사람들을 고집쟁이라고 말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저희끼리 모임을 가질 때도 이런 이야기가 자주 나왔어요. 김 과장은 베트남으로 간 박 이사님이 부럽다. 우리는 여기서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이 부장은 그래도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거 아냐? 고향을 버리고 떠날 수는 없잖아 라고 반박했어요. 이런 갈등은 가족 내에서도 벌어졌습니다. 제 아내의 형은 이런 상황에서 왜 굳이 중국에 남으려 하느냐? 한국으로 돌아가는 게 낫지 않겠냐고 말했어요. 하지만 저희 아이들은 중국이 더 편해요. 친구들도 여기 있고요 라고 했습니다.
세대 간 갈등도 심화됐어요. 나이가 많은 분들은 젊을 때 고생해서 이제 좀 안정적으로 살려고 했는데라며 분개했고, 젊은 직원들은 어차피 다시 시작해야 할 거라면 빨리 결정하는 게 낫다며 서둘렀어요. 가장 힘들었던 건 침묵이었어요. 처음에는 모두 각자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했는데 점점 말을 아끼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말을 해도 누군가는 기분 나빠할 것 같았거든요. 동네 카페에서 예전 동료들과 만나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다는 걸 확인하는 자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라는 인사말조차 조심스러워졌어요. 저는 이런 상황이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15년 동안 함께 일하면서 쌓아온 동료애가 무너지는 걸 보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 삼성이라는 공통분모가 사라지자 저희 사이의 결속력도 약해진 것 같았습니다. 철수로부터 1년이 지난 지금 저는 후이저우 외곽에서 소규모 제조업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에서 15년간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중소기업들의 생산 관리를 도와주는 일이에요. 수입은 예전의 절반 정도지만 그래도 가족을 부양할 수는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차를 몰고 출근길에 나서면 여전히 삼성 공장 앞을 지나가게 됩니다. 높은 담벼락 너머로 보이는 건물들은 그대로 있지만 더 이상 사람들의 발걸음이나 트럭 소음은 들리지 않아요. 간혹 경비원 한두 명이 순찰을 도는 모습만 보일 뿐입니다. 공장 주변 상권은 아직도 회복되지 않았어요. 예전에 30여 개가 넘던 식당 중에서 지금 문을 연 곳은 5곳 정도입니다. 그마저도 예전 같은 활기는 찾아볼 수 없어요. 점심시간에도 한적하기 그지없습니다. 호떡을 파시던 할머니는 더 이상 오지 않으세요. 대신 그 자리에는 다른 분이 와서 과일을 팔고 계시는데 손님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예전에는 점심시간만 되면 줄을 서서 기다렸던 곳인데 지금은 하루 종일 한가해 보여요. 가장 변한 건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전 동료들과는 가끔 연락을 주고받지만 점점 소원해지고 있어요. 각자 다른 길을 걸으면서 공통 화제가 줄어들었거든요. 베트남으로 간 분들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바쁘고 한국으로 돌아간 분들은 역시 새로운 시작 때문에 여유가 없어 보입니다. 현지에 남은 저희들끼리도 예전만큼 자주 만나지는 않아요. 각자의 생활에 치이다 보니 시간을 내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모여서 근황을 나누곤 해요. 김 과장은 작은 전자부품 회사에 취직했어요. 급여는 삼성 때의 60% 정도지만 그래도 일할 곳이 있는 게 다행이라고 말합니다.
이 부장은 아예 사업을 시작했어요. 자동차 부품을 납품하는 작은 업체인데 아직은 어려운 상황이지만 희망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새로운 출발에 성공한 건 아니에요. 나이가 많았던 분들 중에는 아직도 적절한 일자리를 찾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의 기술자들은 취업이 정말 어려웠어요. 이 도시는 여전히 멈춰 있습니다. 후이저우시 정부에서는 새로운 산업 유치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하지만 가시적인 성과는 보이지 않아요. 삼성만큼 큰 규모의 투자를 유치하기는 쉽지 않은 일이니까요. 더 큰 문제는 구조적인 한계였습니다. 이 도시가 너무 오랫동안 외자 기업에만 의존해왔다는 점이에요. 자체적인 산업 기반이나 기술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삼성이 떠나자 대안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정부의 통제와 민간의 불신도 여전했어요. 새로운 외국 기업들은 삼성 사례를 보면서 중국 투자를 망설이고 있고 기존 기업들도 추가 투자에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협력보다는 서로를 의심하는 분위기가 계속되고 있어요. 저는 이런 상황을 지켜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15년 전 처음 삼성에 입사했을 때만 해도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때는 중국이 계속 발전하고 한중 관계도 더욱 좋아질 거라고 믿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상호 신뢰와 존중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지속 가능한 관계를 만들 수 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어요. 지금 저희가 겪고 있는 상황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저는 오늘도 출근길에 빈 공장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중국 정부가 신뢰를 저버리지 않고 상호 이익을 도모했다면 어땠을까? 이젠 후이저우에 남은 사람들은 살아남기 위한 치열한 하루를 보낼 뿐입니다.